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한국석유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한국석유 오늘 어마어마한 강세로 지금 상한가를 마감해 줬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제 산유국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자, 정부에서 발표를 했죠. 삼성전자 시총의 5배가 되는, 자, 450조 곱하기 5니까 얼마입니까? 2200조가량 되는 지금 천연가스와 석유가 우리나라 동해에 묻혀져 있다라고 해서 지금 탐사를 승인했다는 거죠. 자, 대통령실에서 이거를 인지할 만큼이니까 어느 정도 근거 있는 정보를 가지고 근거 있는 자료를 가지고 승인한 거겠죠. 그래서 우리 한국석유가 바로 이에 반응하면서 상한가로 제일 먼저 치고 올라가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섹터 같은 경우 지금 정말 대테마가 완전히 올라갔어요. 지금 상한가가 무려 10개가 나왔습니다. 10개가. 자, 그 중에서 자, 시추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밸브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배관 관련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우리 석유 관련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천연가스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석유 관련된 부분에서는 우리 한국석유가 치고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금도 제일 많이 터졌고 빠르게 지금 상한가를 말아주었기 때문에 내일 또한 엄청난 시세 보여주면서 대금도 빵빵 터뜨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나 위치 자체가 이렇게 전고점 있는 부근대를 완벽하게 터치를 해주면서 막아준 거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 또다시 신고가를 돌파해줄지 우리가 반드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데, 상한가를 마감해준다면 신고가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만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구름대를 완벽하게 벗어나고 매물대를 소화해 주니까 결국은 신고가 찍어주고 다시 한번 눌렸음에도 또 올라와주는 모습. 사실 이번 유전이 아니라 하더라도 자, 금리와 지금 원자재 때문에 유가가 굉장히 들썩들썩해요. 전쟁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충분히 물량이 매집된 경우 다시 한번 오를 수밖에 없긴 했는데, 자, 때마침 좋은 뉴스가 나왔다. 이때다 싶어가지고 세력이 바로 붙잡아서 끄집어 올린 거죠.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주고 서서히 저점을 높여가고 있었어요. 고점도 높여가고 있었고요. 따라서 이런 부분대 매물대가 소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위쪽까지 올라갈 만한 여력도 충분히 보여줬는데요. 자, 여기에 수급 분석도 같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보시면요, 저 외인 기관 쪽에서 싹 다 긁어 모았다라는 거예요. 즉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리고 금투 쪽에서도 들어왔고요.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 밑쪽에서 추격 매수한 개인들이 좀 팔았거나 아니면 물려있던 분들이 좀 던졌는데, 사실 이런 경우는 물렸다 하더라도 계속 홀딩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 추가적으로 내일까지도 반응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중에 대장주로 치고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석유 더욱더 좋은 반응 계속 해줄 텐데요. 그렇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를 봤을 때 일봉 차트만 보셔도 바로 직전 고점이 얼마다? 자, 19,000원대다. 그리고 신고가 23,000원대 보여지고 있거든요. 당연히 그 가운데 20,000원대 round figure 가격은 너무나 좋은 매도 구간 또는 매수 찬스가 되겠죠. 자, 그런 구간에 잘 지지를 받아준다면요. 그래서 내일도 엄청난 시세 반드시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도 전부 다 말씀드려놨거든요. 여러분들 평단가에 따라서 그 대응 전략이 전부 달라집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대응 전략집에 전부 싹 다 적어놨고, 자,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추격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자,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굉장히 좋고, 이 시추 탐사가 35년이에요. 35년. 그리고 아직 확정된 게 아닙니다. 탐사를 승인한 거니까 어떠한 100% 나온 결과는 없단 말이죠. 물론 주식은 기대감이기 때문에 더욱더 올라갈 모멘텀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눌릴 때 눌릴 때 잡아라 라는 거죠. 만약 그렇지 않고 자칫 추격 매수해가지고 이런 고점대 물리면 굉장히 오랜 시간 속앓이하면서 기회비용을 많이 날리시게 되니까 반드시 눌림목에서 대응 잘 해보셔야겠는데요. 그러한 눌림목에 대한 매수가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